일본의 온천 도시 오이타. 오이타였어?
귀엽다.
이게 온천 케이크를 저런 거 있어.
그리고 그 와중에 약간 온천 냄새나. 바닷가인데 뭔가 그 약간 그 뜨끈뜨끈한 유황은 아니고.
유황인?
오이타공항 왔는데 공항도 되게 조그매요. 유후인으로 가는 첫 차가 10시 30분이라고 해서 9시에 도착했는데 공항에서 1시간 반 동안 기다려야 돼요.
내가 이걸 먹어봤는데 별로였어.
나 저번에 먹은 거 맛있는 거 있었는데 그 치즈케이크인 거 있었는데 푸딩이 아니라 치즈케이크였어.
난 얘 먹고 싶어.
맛있더라고. 내 맛이었어.
네 맛도 내 맛도.
푸딩이야? 아이스크림 같아. 아이스크림? 푸딩과 아이스크림의 경계 정도? 바닐라 맛 아이스크림. 약간 푸딩을 녹인 느낌? 맞아. 아, 이건 달아. 캐러멜 시럽 들어간 것 같아. 잼 푸딩. 응. 오, 시럽. 달아? 레몬 씻은 물이야. 단맛 하나도 없어. 아, 그래? 시지도 않아. 내가 원하던 맛. 향이 되게 좋아. 마시기 전에 이렇게 코에 이미 딱 봤을 때 딸만 좀 달다. 상큼하고. 이거 먹어봐. 딸기 씻은 물이야? 응. 안 달아? 뒷맛이 약간 단맛이 있어. 괜찮네. 응. 딸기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겠다.
응? 아무도 없는걸? <laughs> 누구 기다리고 있을 줄 알았더니 아무도 없는데. <laughs> 아, 뭐야. 설레발 쩔어. 너무 햇빛 비쳐. 그래, 거기 있다가 누군가 저기 가면은.
얼른 뛰어가.
<laughs> 진짜 웃겨.
개멍청이들. 어떡해, 우리 못하면 어떡해 이러면서.
아, 웃겨. 사람 꽉 차서 다 꽉 타면 어떡해. 일명도 없음. <laughs> 왕복 티켓 2,600엔. 시간표.
다 구겨져가지고.
<laughs> 너 내 시간표 무시하냐?
응.
와, 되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 되게 그러네.
여기는 방파제 모양이잖아?
우리는 이렇게 괴상한 모양이잖아. <laughs>
근데
휴게소라고 하기엔. <laughs>
스테이크 우동
우동?
옆에 있어. 냉우동.
냉우동? 아, 메밀소바.
비싸다.
근데 관광 코스처럼 쭉 다 돌아준대. 근데 그분에게 너무 못할 짓 아닐까? <laughs> 우리 둘이 타는 거?
우리 한 명만 타야 돼.
말 간다. 안녕. 덥겠다.
근데 말을 주기적으로 달려줘야 된댔어.
왜?
포스터. 고구마다.
여기서 여기까지 와서 고구마 말랭이를 살 생각이야? <laughs> 굳이?
라임 캔디. 내가 케이크 카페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?
그래? 2층이 카페려나? 이렇게밖에 없어.
이게 끝이야? 저게 비스킷 카페 아니야?
그런가?
아니다, 저건 빵 공장이네. 빵 공장이다, 야.
되게 장미 냄새나.
너무 귀여워.
그치. 사! 하이리 살까? 가격 봐.
하이리.
왜?
베개만 팔고.
예쁘다.
입에서 모기향 나옴. 산 거 같아. 뜨거웠다. 평화로.
맞아, 게크림은 좀 뜨겁더라.
응, 나 혓바닥 가려네. 뭐야? 자몽이랑 오징어.
코메코메 샌베. 한국인 손님에게 인기.
약간 선배방이 좋아하잖아.
그런가?
어른들이.
크레미아다.
너무나 맛있는 것.
크레미아 진짜 맛있는데.
오, 미친 맛이야.
너무 500원씩이나 해.
또 우리나라 팔아.
580엔과 480엔의 차이는 말차량이 많음이래.
진하게 아닐까? 마차록 맞이거든. <laughs>
하다고. 스누피 만두 되게 못생겼어.
야, 고사리는 괜찮냐?
<laughs>
고사리는 괜찮냐?
はい、お待たせしました。ですね。はい。お待ちください。
사진, 사진, 사진.
똥 같은걸?
아, 스누피가 있는 쪽으로 찍어야지, 멍청아.
<laughs> 아니야, 그것도 찍었어. 결을 벌써 녹고 있어.
결이 똥 같다고?
얼른 찍어줘.
자,
많이 힘들어 지금. 여기 오면은 기절하실 분들 좀 있겠네요.
개 싫어. 나 기절할 것 같아.
<laughs> 너무 좋았어.
다른 의미로. 야, 저 족자 너무 귀엽다. <laughs> 다정하다.
아, 이거 진짜 귀엽다.
아유, 다정해라. 고양이도 저렇게 암수 다정한데.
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.
물론 암수인진 모르겠지만 이거 너무 막 만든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야, 난 이런 거 좋아해.
<laughs> 왜 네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야? 이 정도까지는 아니야?
야, 약간 그 만화책 뭐지? 지아가 좋아하는 거?
나침의 우인장?
그거에 나오는 고양이 이렇게 발로 만든 것 같아.
<laughs> 와, 좋다. 하늘이랑 나무랑 진짜.
와, 진짜 씨. 비 온다더니 비가 너무.
아, 정말 조그맣네.
오, 자꾸 예쁜 배가 여기 있구나.
큐슈마켓에서? 우리 아까 전에 그 영수증은 안 되나? 필터를 입혀야 나의 발이 깨끗해 보인다. 생다른. 몰라, 그냥 어플이야, 사진. 지금 나 발 너무 많이 타서
한 발로도 버티잖아, 세대.
얘도 관심 없어, 나에게. 뒤돌아봤어.
짜증나게 하는 애 누구니?
이랬는데 내 렌즈를 딱 쏘면 나는 60만 원이 안녕. <laughs> 잘 가. 여보. 귤을 뽑는다고? <laughs> 밖에 없었지? 고양이 모자.